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문일요시의 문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만든 화롯대로 캠핑을 왔는데 잠시 이렇게 불멍 영상 보시면서 힐링 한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활활 타고 있어서 잘 안 보이겠지만 어, 엄청 뜨겁습니다 지금. 네, 뭐 이 정도만 보시면 나름 힐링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너무 추운 캠핑 난로 없이 오긴 왔는데 그나마 화롯대 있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예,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빠이염.